삼성이 upset을 해가지고 삼성 팬들은 아주 신나겠어. 아 근데 사실 그 삼성과 SSG 하면 누가 이겨도 뭐 그 삼성이 이기든 SSG가 이기든 누가 이겨도 이상하지 않을 만큼 그런 대전이야. 그리고 SSG가 사실 올 시즌에 3위에 하고 있는 것도 어떻게 보면 좀 놀라운 부분이고, 그러니까 누가 보더라도 3위 정도의 어떤 그런 전력은 아니었거든.
예, 아니.
그러니까 그 삼성이 upset은 했지만, 그래도 뭐 LG, 삼성, 기아가 3강으로 평가받은 팀이었기 때문에 뭐 기아야 뭐 8위 하고 아주 그냥 바보 멍충이 돼버렸지만 그래도 삼성하고 그러니까 SSG 했을 때는 뭐 나는 좀 삼성이 이기지 않겠냐라는 생각을 했거든. 그걸 그러니까 upset으로 뭐 진짜 순위적으로는 upset인데 upset으로 봐야 되나 싶기도 해 사실은. 뭐 삼성이 뭐 삼성도 뭐 연패에 쭉 빠져버려가지고 그렇게 하위권 치셨다가 겨우겨우 올라온 건데 아무튼 근데 내가 봤을 때는 그 LG 한화를 제외하고는 누가 3위를 해도 이상하지 않을 만큼 그런 시즌이었어. 누가 3위를 하든 누가 4위를 하든 누가 5위, 6위, 7위, 8위 뭐 마찬가지고 그러니까 1, 2위만 딱 정해져 있는 시즌이었다고 할까? 약간 그런 식이야. 그럼 이제 예를 들어 삼성이 지금 upset에 올라갔다? 그런다고 해서 삼성이 한화까지 잡고 upset을 한다? 그거는 말도 안 되고 사실 지금 뭐 1차전 시작도 안 했지만 그냥 조심스럽게 예상하면 내 생각은 한화가 거의 뭐 셧아웃 하지 않을까 싶어. 많이 지면 한 번 질 것 같아, 한 번. 그러니까 한마디로 3승 또는 3승 1패로 끝날 것 같은 그러지 않냐 싶다. 솔직히.
일단 뭐 한국 시리즈에서 LG하고 한화하고 만날 거라고는 다들 그렇게 생각을 하니까요.
근데 LG하고 한화하고는 무조건 한국 시리즈 할 것 같아. 이것도 이제 뭐 그냥 뇌피셜이긴 하지만 근데 이제 삼성으로 끝나든 삼성 1패로 끝나든 간에 내가 봤을 때는 그 폰세 YG가 정상적으로 한국 시리즈에 출전할 것 같다라는 것이지. 1, 2, 뭐 삼성으로 끝난다면 폰세 YG 류현진으로 끝나고 쉬고 들어가면 딱 폰세야.
그러니까 뭐 어차피 막 3일 쉬고도 돌리거든. 단기전에는 어차피 두 번 던져.
두 번 던지면 끝나는 거지.
어차피 두 번 던지면 끝나니까 뭐 옛날에는 무리하게 뭐 세이브까지 하고 뭐 두 번 선발에 한 번 구원 뭐 이렇게 하기도 하고 했는데 요즘은 뭐 그렇지는 않고 그러니까 뭐 삼성으로 끝난다면 류현진 선에서 끝날 것이고 한 번 더 간다면 누가 있지?
예, 그렇지. 문동주나.
뭐 문동주나 여기 요 정도 선에서 끝나겠지. 뭐 그렇게 봐. 그러면은 어차피 그 힘 대 힘으로 제대로 붙는 건데 LG와 한화의 한국 시리즈는 누가 보더라도 창과 방패의 대결이 되지 이제. 확실히 한화는 방패이기 때문에 LG는 창이라고 봐야 되잖아. 굉장히 공격 루트나 공격 옵션이 굉장히 많은 팀이 LG이기 때문에 득점 루트가 많아. 그렇다고 보면 LG는 창이야. 그리고 한화는 누가 뭐라고 해도 투수 노름이니까 방패고 무조건 방패지.
방패.
그러니까 이제 창과 방패의 대결이 될 텐데 뭐 재밌을 것 같아 나름. 나는 사실 한화를 응원하겠지만 왜냐면 한화도 이제 한번 우승해야지. 우승한 지가 너무 오래됐고 아 그리고 김경문이랑 감독이 오면서 컨셉 잘 잡았어.
그래야지.
김경문이가 한화랑 컨셉을 잘 잡았다고. 그랬고 한화도 솔직히 지금 뭐 지금 이렇게 찬스 왔을 때 우승 못하면 또 못해.
기회가 또 언제 올지도 모르니.
어, 언제 올지 모르는 팀이야. 뭐 계속 상위권에 머무를 수 있는 어떤 그런 구조의 팀은 아니야. 누가 보더라도. 어, 뭐 물론 이제 계속 상위 팀에 머물렀으면 좋겠지만, 근데 아무튼 이번이 한화가 정말 좋은 기회다. 뭐 그런 생각에.